배송비가 반값이라고요? 이 배대지 몰랐다면 손해입니다. 같은 물건인데도 배송비가 두 배 차이 나는 경우 알고 계셨나요? 이는 부피 무게를 면제해주는 배대지를 이용하느냐에 따라 갈리는 차이입니다. 일본 직구 시 가장 큰 비용 변수는 배송비입니다. 특히 옷, 신발, 가전제품처럼 부피가 큰 상품은 실제 무게보다 부피 무게로 계산되어 예상보다 높은 비용이 청구됩니다. 하지만 아라쿠 배대지 해운 서비스를 이용하면 부피 무게가 면제되어 실제 무게만으로 배송비가 책정됩니다. 예를 들어 일반 배대지에서 약 삼 킬로그램 부피 무게로 사만 원이 나올 물건이 아라쿠를 이용하면 일 점 오 킬로그램 기준으로 이만 원에 받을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아라쿠는 일본 현지에서의 검수 서비스도 제공합니다. 일본 직구를 자주 한다면 배송비 절감을 위해 배대지 선택이 핵심입니다. 부피 무게 면제는 단순한 할인 그 이상입니다. 제대로 아는 사람만 누릴 수 있는 혜택이니까요.